소행성 광업, 우주광산 시대에 주목하라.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행성 광업이라는 미래 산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구 자원의 고갈이 현실화되면서 우리는 이제 우주를 새로운 자원의 원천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소행성 광업은 우주에서 금, 백금, 철 등 귀금속과 희귀 자원을 채굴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행성 광업의 잠재력과 그 의미를 세 가지 측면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소행성 광업의 잠재력. 무한한 자원의 보고. 첫 번째로 소행성 광업의 잠재력은 지구에서 상상할 수 없는 자원 채굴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지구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으며 특히 희귀금속과 같은 고부가가치 자원의 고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반면 소행성에는 금속과 희토류 같은 자원이 풍부하게 존재하며 이러한 자원은 지구의 광물 자원보다 수백 배에서 수천 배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나사의 자료에 따르면 직경 500m 정도의 소행성 하나만으로도 지구 전체 금속 수요를 수십 년 동안 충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행성의 자원은 화학적으로 지구 자원과 유사하거나 때로는 더욱 순도 높은 형태로 존재하며 이는 소행성에서 채굴된 자원이 고도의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산업에 바로 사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원에는 금, 백금, 니켈, 철 등 다양한 금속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지구의 희귀 자원을 보충하는 동시에 새로운 산업적 활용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또한 소행성 광업은 우주 탐사와 발전의 비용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주 자원을 활용하면 지구에서 로켓을 발사할 때 소모되는 막대한 연료와 자원을 줄일 수 있으며 우주 탐사를 위한 기지 건설에도 필요한 자원을 현지에서 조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잠재력은 인류가 지구를 넘어 달, 화성, 더 먼 우주로 나아가는데 필수적인 기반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파트 2. 기술적 도전과 혁신. 소행성 광업을 실현하는 기술들. 두 번째로 소행성 광업은 새로운 기술적 도전과 혁신을 요구하며 이러한 기술들은 다른 산업에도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소행성 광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기술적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우선 소행성을 탐사하고 자원을 분석할 수 있는 정밀 탐사 기술이 필요합니다. 소행성의 표면과 내부에 어떤 자원이 얼마나 존재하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광업의 첫 단계입니다.
이 과정에서 활용되는 기술들은 지구의 광물 탐사에도 응용될 수 있으며 자원 채굴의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행성에서 자원을 채굴하고 운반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무중력 상태에서 자원을 채굴하고 이를 지구나 우주기지로 운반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광업 기술과는 전혀 다른 접근이 요구됩니다. 로봇을 활용한 원격 채굴, 소행성에 착륙하지 않고 자원을 끌어올리는 무중력 채굴 기술, 그리고 채굴된 자원을 우주선에 안전하게 저장하고 운반하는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장기적으로 우주 탐사와 관련된 모든 산업에 혁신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행성 광업은 우주에서 자원을 정제하고 가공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을 촉진합니다. 지구로 자원을 운반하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우주에서 직접 자원을 가공하고 활용할 수 있는 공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우주 제조업이라는 새로운 산업의 문을 열며 3D 프린팅 기술 등과 결합하여 우주 기지 건설, 우주선 수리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행성 광업은 단순히 자원을 채굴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기술 개발의 촉매제 역할을 하며 다른 산업 분야에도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트 3. 경제적, 환경적 이점. 지구와 우주 경제의 패러다임 전환. 세 번째로 소행성 광업은 경제적, 환경적 이점을 통해 지구와 우주 경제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소행성 광업이 본격화되면 지구에서 자원을 채굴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희귀 금속과 자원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전 세계의 자원 공급 체계를 근본적으로 바꾸며 희소 자원의 가격을 안정시키고 공급망의 불확실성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지구상의 자원 채굴로 인해 발생하는 환경 파괴와 오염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지구에서의 자원 채굴은 대규모 환경 파괴를 수반하며 이는 생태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산림 파괴, 수질 오염, 대기 오염 등은 모두 지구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요소들입니다. 반면 소행성 광업은 이러한 환경적 부담을 지구가 아닌 우주로 옮기는 방식으로 지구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속이나 희토류 자원의 경우 지구상의 채굴 방식보다 훨씬 적은 에너지와 자원으로 추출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 친환경적인 자원 확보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소행성 광업은 우주 경제의 성장을 촉진하며 새로운 시장과 산업을 창출할 것입니다. 우주 자원의 활용은 단순히 광물 채굴에 그치지 않고 에너지, 통신, 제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기존 지구 경제의 한계를 넘어 우주라는 무한한 시장을 개척하게 함으로써 인류의 경제적 발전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갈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소행성 광업이 지구와 우주에서 얼마나 큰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지에 대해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무한한 자원의 보고로서의 잠재력, 이를 실현하기 위한 기술적 도전과 혁신, 그리고 경제적, 환경적 이점을 통해 소행성 광업은 미래의 새로운 산업혁명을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주광산 시대는 더 이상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거대한 변화를 주목하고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